안녕하세요. 영양과학자 양과자입니다. 오늘은 대장내시경 받고 용종을 발견한 지인과 저에게 도움을 요청했던 구독자분께 매일 먹으라고 말씀드렸던 이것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아침에 5분이면 만들 수 있는 야채 과일 쉐이크입니다. 지금 바로 제가 만들어 먹는 야채 과일 쉐이크 3종과 그와 함께 이용하는 제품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먼저 제 지인과 나눈 카톡을 보여드릴게요. 친한 동생이 대장내시경 받았다고 해서 뭐 나온 거 있냐라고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러니 그 동생이 큰 거 2개, 작은 거 2개 해서 용종이 총 4개나 나왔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4년 전에 검사 받을 때도 똑같이 용종이 많이 나왔다는 건데요. 보통 4에서 5년마다 검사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 친구는 할 때마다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본인은 원래 내가 용종이 잘 생기는 체질이라고 이제 별거 아닌 것처럼 말하는데 사실 그 체질은 본인이 만드는 거거든요. 안 그래도 술, 담배를 좀 많이 해서 걱정했는데 이런 결과가 있어서 그 동생에게 소화관 관리를 잘해야 한다고, 지금 이렇게 용종 많은 것은 너의 나이에 너무 이르지 않냐면서 걱정과 잔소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쉬운 쉐이크 레시피를 알려줄 테니까 이걸 매일 아침에 먹으면 다음 대장 내시경 검사 때는 용종이 아마 없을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며칠 전에는 그 동생이 카톡이 와서 하는 말이 건강에 좋은 건 둘째치고 이 쉐이크가 너무 맛있다고 엄청 잘 챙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다행이죠. 세상에는 정말 많은 야채 과일 쉐이크 레시피가 있는데요. 제가 주로 마시는 딱 3가지 쉐이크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토마토 올리브 오일 조합입니다. 요즘 완숙 토마토 엄청 저렴할 때죠. 저는 한 박스를 사서 이웃과 나눈 후에 이걸 만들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토마토를 사시면은 주말에 일주일치를 계산해서 깨끗하게 씻은 후 정수기 물이나 아니면 생수를 사용해서 껍질이 벗겨질 정도로 삶습니다. 약 10분에서 20분 안으로 삶으면 되고요. 그대로 식힌 후에 장갑을 끼고 토마토 껍질을 벗겨줍니다. 이 껍질이 벗겨진 토마토를 한 통에 다 모으고요. 삶아진 물도 같이 넣어서 냉장 보관을 그대로 합니다. 그러면 준비 끝! 제가 예전에는 토마토랑 올리브오일까지 다 갈아서 주스 비닐팩 같은 데 담아서 냉장 보관한 적도 있었는데요. 팩에 넣는 것도 사실 일이고 그거 다 먹고 또 팩 버리는 것도 쓰레기를 너무 만드는 일이라서 저는 그냥 이걸 통째로 냉장 보관하고 아침에 그때그때 꺼내서 바로 마시는 컵으로 된 믹서기에 갈아서 먹습니다. 요즘 이렇게 간편하게 나오는 믹서기가 3만원에서 5만원 사이로 살 수 있으니까 굳이 씻기 힘든 비싼 거 구매하지 마시고 혼자 또는 2인이 먹는 거라면 이런 작은 사이즈 믹서기를 추천드립니다. 컵도 바로 딱 2개씩 다 제공을 하더라고요. 일단 큰 사이즈 토마토는 한 개만 꺼내서 갈면 되고요. 중간 사이즈는 제가 해보니까 토마토 2개 정도 갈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바로 갈아서 먹을 수 있는 쉐이크 통을 보면 이렇게 텀블러 사이즈인데요. 거기서 토마토가 반 정도 되면 됩니다. 그리고 토마토 삶은 물도 조금 넣어주고 여기에 올리브오일 2숟가락 넣고 갈면 끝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토마토를 삶아두기만 하면 그 뒷과정은 사실 1분 컷이거든요.
아침에 출근 전에 갈아서 마시고 가든 가면서 마시든 출근 후에 회사에서 마시든 다 좋습니다. 이 쉐이크를 먹으면 토마토에 함유되어 있는 라이코펜 성분이 직장 결장암 발생 위험을 높이는 그 호르몬의 작용을 억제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고요. 장 점막도 튼튼하게 해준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런 라이코펜은 올리브오일과 같이 먹으면 흡수가 더 잘 되기 때문에 환상적인 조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올리브오일도 올레오칸탈이라는 천연 페놀 화합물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올레오칸탈이 항암작용을 하기 때문에 대장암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레시피는 토마토 올리브 오일에 추가로 사과를 넣는 조합입니다. 아까 앞에서 말한 쉐이크에 사과를 4분의 1 조각 정도 추가해서 먹는 것인데요. 사과도 미리 다 씻어서 4등분한 후에 냉장 보관하면 갈 때 그냥 한 조각 넣기만 하면 됩니다. 역시 1분 컷으로 가능하죠. 사과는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게 대장암 예방 효과가 매우 뛰어납니다. 펙틴은 장에서 젤을 형성해서 장 해독에도 도움이 되고요. 대장에서 미생물 먹이가 돼서 그걸 또 먹는 미생물들이 단쇄지방산을 생산하게 되는데요. 단쇄지방산은 대장에서 점액을 만드는 세포의 에너지원으로 사용되기 때문에 대장 점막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꼭 펙틴이 아니더라도 이런 과일과 채소의 식이섬유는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사실은 이미 많이 알려진 사실이고요. 대장에 용종이 잘 생기시거나 하신다면 이런 사과가 포함된 쉐이크를 자주 만들어 드시거나 아침에 사과를 그냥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세 번째 레시피는 바나나, 단백질, 코코넛 워터, 베리류 조합입니다. 이는 식사 대용으로도 가능해서 평소 질 좋은 식사를 못 하시는 분들은 추가로 이런 쉐이크를 보충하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는 바나나 반 개에 단백질 한 10g 정도, 그리고 코코넛 워터는 제 믹서기 한 3분의 1 정도 차게 하고요. 생 블루베리나 생딸기를 자주 이용합니다. 물론 냉동 베리류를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액체 베이스를 저는 코코넛 워터를 주로 먹지만 가끔 grass-fed 우유나 오트 밀크로 타먹을 때도 있습니다. 우유는 자주 먹으려고 하지는 않고요. 제가 먹는 단백질 제품은 염소 유청 단백질 제품과 유기농 식물성 단백질 두 가지입니다. 한 가지를 계속 먹는 것은 좀 좋지 않아서 번갈아 먹는 편인데요. 대부분 소우유의 유청 단백질을 많이 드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소우유는 카제인이라는 우리 몸의 염증이나 알레르기 유발 가능성이 높은 단백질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 아픈 데 없는 건강하다는 분들은 이런 단백질을 드셔도 괜찮겠지만 저는 알레르기, 염증에 좀 민감한 편이기 때문에 방목하는 염소의 유청 단백질을 먹고 있고요. 산양유나 염소 우유에 같은 경우 카제인의 구조가 소랑은 좀 약간 틀립니다. 그래서 면역 반응이 좀 적다고 알려져 있고요. 이 제품이 그 제품이고요. 아이허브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염소 유청 단백질은 딱 이 제품 하나 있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제품은 어떤 제품인지 확실히 보실 수 있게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 상단 고정에 제품 상세 정보를 남겨놓겠습니다. 제가 이용하는 또 다른 단백질인 식물성 단백질은요. 모두 유기농으로 된 제품이고요. 이 제품의 경우 식물성인데도 불구하고 BCAA 함량이 높게 여러 식물을 조합해서 구성해 놓은 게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제품을 번갈아서 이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냥 소우유의 유청 단백질을 드신다면 최소한 grass-fed 우유로 만든 제품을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베리류는 딸기, 블루베리가 제일 무난하고요. 블루베리는 안토시아닌인 항산화제, 식이섬유, 염증 완화 성분들이 들어있고요. 콜레스테롤 수치 감소에도 도움이 되는 것뿐만 아니라 장내 유해물질 형성 억제로 장 건강에 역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바나나 역시 훌륭한 식이섬유 공급원이면서 쉐이크 맛에 아주 큰 역할을 해주고요. 이 쉐이크도 너무너무 맛있어서 챙겨 먹지 말라고 해도 한번 만들어 먹어보시면 챙겨 먹을 쉐이크가 될 것입니다. 이건 블루베리와 딸기만 미리 씻어서 냉장 보관해 두면 되고요. 바나나도 반 개씩 이용하기 때문에 미리 노랗게 익은 것들을 반씩 잘라서 냉동 보관해놨다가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작은 사이즈의 바나나는 한 개가 들어가도 될 것 같고요. 역시 이 쉐이크를 만드는 것도 시간이 얼마 안 걸립니다. 아침에 전혀 무리 없이 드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 외에 몇 가지 그때그때 추가하는 것들도 있는데요. 이건 그냥 추가 사항입니다. 꼭 안 넣어도 되고요. 참고만 하세요. 첫째로 그린즈. 그린즈는 녹색 채소와 클로렐라나 스피루리나 같은 녹색 조류 단백질, 몸에 좋은 식이섬유를 가진 버섯류가 들은 제품이 있고요. 유산균과 소화효소도 가지고 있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일단 초록초록한 가루라고 보시면 되시겠고요. 녹색 채소 많이 못 드시는 분들께 쉐이크에 이거는 좀 꼭 넣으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좋게 본 제품은 캘리포니아 골드 뉴트리션 제품인데요. 이게 볼 때마다 품절이라서 그 대안으로 산 제품이 이 제품입니다. 허귤님도 쉐이크를 너무너무 좋아하면서 드시는데요. 이 파우더를 우유가 들은 쉐이크에 타면 말차 맛이 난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는 뭐 거의 코코넛 워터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못 느꼈지만 아무튼 맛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한 번씩 넣는 것은 바로 이 유기농 아마씨 가루입니다. 이건 40대 이상 여성에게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40대 이후부터 에스트로겐 수치가 감소하기 시작하고 50에서 60대 사이에 갱년기의 증상으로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씨에는 리그난 성분이 호르몬은 아니지만 에스트로겐의 효과를 모방할 수 있기 때문에 호르몬 균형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저는 타액 호르몬 검사 결과 에스트로겐 수치가 바닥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걸 좀 추가해서 가끔 먹기 시작했고요. 아마씨를 살 때 주의할 점은 갈아진 가루를 이용하는 게 좋다는 것입니다. 그냥 아마씨를 통째로 넣었는데 만약 제 믹서기에서 그게 파쇄가 안 되면 먹으나 마나 그대로 변으로 배출됩니다. 아마씨는 파쇄되어야 그 내부 영양소인 오메가3, ALA와 리그난 성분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씨도 역시 섬유질이 높기 때문에 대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쉐이크에 넣기 좋은 재료라고 보고요. 굳이 남성분들은 이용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프로게스테론 수치도 바닥이라서 또 에스트로겐 우세가 되지 않도록 바이텍스라는 영양제도 같이 먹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요거트입니다. 저는 이건 역시 풀먹인 소의 우유로 만든 요거트를 이용하고 있고요. 요거트를 약간 첨가하면 맛도 좋고 유산균도 섭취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단백질도 좀 더 올라가죠. 네 번째는 프리바이오틱스인데요. 식이섬유 중에서 100% 수용성 식이섬유로 된 것을 저는 먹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제품인데요. 불용성 식이섬유는 이미 야채 과일들로 많이 섭취가 되니까 추가로 수용성 식이섬유를 추가한 건데요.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으로만 구성된 제품입니다. 난소화성 말토덱스트린은 배변활동 원활, 식후 혈당 상승 억제, 혈중 중성지질 개선에 기능성을 인정받은 원료이고요. 이를 통해 단쇄지방산 생성이나 혈당 조절, 체중 관리, 콜레스테롤 감소, 규칙적 배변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저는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생강즙인데요. 지금은 날이 따뜻해서 쉐이크 마시기에 너무 좋지만 나중에 좀 추워지면 생강즙 같은 것도 약간 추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로지 생강 100%로 만들어진 일건식 생강즙을 추천드리고요. 생강즙은 위 기능에도 도움이 되고 체온도 올려주니까 한 숟갈 정도 첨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거 한국에서 공수해서 가져올 예정입니다. 이 쉐이크는 그 동생뿐만 아니라 한 구독자분께도 추천드린 건데요. 주된 내용은 영양제 질문인데 쓴 내용 중에 저는 눈에 띄는 문구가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30대인데 고혈압, 고지혈증을 가지고 있고 저는 혼자 살다 보니 균형 잡힌 식사를 한다고 보기 어려워서 영양제라도 잘 챙기려고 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야채 과일 쉐이크를 타드시는 것을 권해드렸습니다. 그러면 고혈압, 고지혈증에도 도움이 될 수 있고요. 특히 부실한 식사를 보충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거든요. 1인 가구의 경우에는 식사를 챙기는 게 엄청 부실한 경우가 많습니다. 뭐 가공식품이나 배달음식도 너무 자주 드시고요. 그런 가공식품이나 배달음식은 주로 탄수화물 함량이 높고 음식의 질이 대부분 낮습니다. 그래서 고혈압과 고지혈증에 노출되기 되게 쉽거든요. 저는 요리하는 걸 추천드리지만 대부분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거 하나라도 만들어 드셨으면 해서 오늘 추천드리는 거고요. 오늘은 식사를 부실하게 드시는 분들이나 가공식품, 배달음식을 많이 드시는 분들, 아니면 대장의 용종을 자주 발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 만들어 먹는 쉐이크를 알려드려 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을까요? 이 레시피는 정말 간단해서 그냥 제가 자주 먹는 것 뿐이지 한번 해보시고 여러 레시피를 검색해서 더 맛있고 건강한 쉐이크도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레시피가 있으면 댓글로도 공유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다음에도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